필리핀, 지금은 코로나 끝났으니까 그냥 여권만 들고 가면 된다고요? 그렇게 생각했다가 비행기 못 타고 돌아가는 분 진짜 있습니다. 특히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이상 분들이 입국 서류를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다르고 지금은 전자화도 되어 있어서 그냥 항공권, 여권만 믿고 갔다가는 당황합니다. 지금은 필리핀 이민국 전자신고 시스템 이트래블이 생겼고 이거 안 하면 출국 수속이 안 됩니다. 심지어 출발 칠십이 시간 전부터만 입력 가능해서 전날 밤에 부랴부랴 찾는 분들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필리핀 입국할 때 꼭 필요한 입국 서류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여권입니다. 이건 기본인데요. 유효기간이 애매한 분들이 꽤 많아요. 오 개월 남았다고 괜찮겠지 하면 안 됩니다. 필리핀 입국일 기준 육 개월 미만이면 항공사에서 탑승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이트래블 큐알코드입니다. 이게 문제예요. 필리핀 정부에서 운영하는 이트래블 사이트에 들어가서 영문 이름, 항공편, 각종 개인정보 등을 입력하고 큐알코드 받는 걸 반드시 완료해야 해요. 공항에서 직원이 이걸 먼저 물어봅니다. 출력해도 되고 캡처해도 됩니다. 어떻게 작성하지 걱정되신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 가장 쉽고 빠르게 정리한 영상 올려놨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진짜 금방 끝납니다. 세 번째로는 왕복 항공권 또는 제삼 국으로 출국하는 항공권입니다. 필리핀은 왕복 항공권 또는 제삼 국으로 출국하는 항공권을 제시해야 입국이 가능합니다. 즉, 편도만 끊고 간다는 필리핀에서 불허합니다. 필리핀 입국할 때는 이 세 가지만 챙기면 필리핀 입국은 정말 순조롭습니다. 특히 출발 이틀 전날 이트래블은 꼭 미리 등록해주세요. 큐알코드 이미지는 휴대폰에 저장하셔서 필리핀 공항에서 보여주시면 좀 더 수월한 입국 가능합니다. 필리핀 솔레어, 오카다, 씨오디 방문을 계획 중이라면 초이스나인 채널에서 준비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